미결 수용 당시에 구금 일수도 형에 산입하기 때문에 징역을 사는 것과 동일한 거예요.
그렇죠.
그러면 본인의 속옷과 본인이 입는 옷은 본인이 세탁을 하고 해야 되는데
당연하죠. 네.
그렇죠.
저는 이런 거 다 편히 봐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감찰을 해야 되고 지금 서울구치소도 아마 뭐 감사를 하는 것 같아요.
예. 네.
지금 내부 정보가 이제 슬슬 들려오는 거 보니까
아, 그렇습니까?
예.
아, 윤빤스 관련해서.
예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규정대로 하고 있느냐. 저는 전직 대통령이라고 해서 예우를 계속 다 봐주고 밥도 자기가 받아 먹어야 되는데 차려서 문 열어서 뭐 주고 이런 행위들이 다 특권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기
네. 그거 안 돼.
예.
때문에 김건희의 속옷도 김건희가 빨아야지 본인이 그러한 비싼 목걸이와 그 매간 매직해서 부정부패해서 만든 돈을 받으면 내가 이런 징역을 살고
네. 예, 그거는 네. 알겠습니다. 네. 이런 수모를 겪는구나.
그렇죠. 그런 것들을 교정교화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과정을 저는 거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안 돼요.
예.
네.
네.